이 그림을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해석은 우리가 현재 어떤 국가의 1인당 자본 stock이 K1 star에 있었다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Steady state 수준이었었던 것이죠. 자, 이런 상황에서 투자율이 상승하면 어떻게 되는가? 자, 이것을 우리가 첫 번째 이렇게 한번 이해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림을 다르게 활용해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 국가 내에서 투자율이 상승했을 때 당연히 새로운 steady state로 이동해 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지금 조금 전에 봤던 사실이고요. 이제 이것을 조금 다르게 한번 해석하려고 하는데, 자, 현재 K1 star 수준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투자율이 상승해서 새로운 steady state 이렇게 만들어지면요. 자, 그럼 지난번처럼 다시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이게 아니죠. 예, 이걸 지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투자 곡선이 위쪽으로 상승해서 투자율의 상승 때문에 위쪽으로 상승해서 새로운 steady state K2 star가 된다면 이제 자, 이 국가의 1인당 GDP는 늘어나는데 늘어나는 정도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자, 처음에 지금 현재 수준이죠. 처음에 얼마만큼의 GDP가 늘어나냐면 이만큼, 아, 죄송합니다. 얼마만큼의 자본 stock이 늘어나냐면 이만큼의 자본 stock이 늘어나겠죠. 매우 많이 늘어납니다. 자, 그 다음에 한 기간이 지나면 그 다음 기간에 다음 기에 늘어나는 1인당 자본 stock은 요만큼 조금 줄어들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또 요만큼, 그 다음에는 요만큼. 그러니까 시간이 흘러가면 갈수록 자본 stock의 증가분은 점점점 작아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것은 최초의 투자율이 상승한 직후에, 그러니까 기존의 steady state에서 새로운 steady state로 이동해 가기 시작하는 상황에서는 K가 매우 크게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우리가 나중에 볼 텐데요. K의 증가율이 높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겠죠. K가 처음에 매우 많이 증가하잖아요. 그렇죠? 예. K가 매우 많이 증가합니다. 그렇다면 K의 증가율이 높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죠. K의 증가율이 높다.
자, 생산함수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Y는 A의 K의 알파승인데요. 우리 나중에 다시 이제 이 부분을 제가 설명을 해드릴 것이기 때문에 이 그림을 아, 이렇게도 이해할 수 있구나 정도만 여기서 여러분 보시면 좋겠습니다. K의 증가율이 높다는 것은 우리가 뭐라고 해석할 수 있냐면 Y의 증가율도 높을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K의 증가율과 Y의 증가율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우리가 나중에 보도록 할 것입니다. 그래서 steady state로부터 이게 최초의 steady state인데 투자율이 높아지면 이제 steady state 달라져서 더 이상 steady state에 들어가 있는 상태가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태를 그 steady state 바깥에 있는 상태를 우리가 보통 전이 경로상에 있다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투자율이 상승하게 되면 전이 경로상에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steady state로 이동해 가는 과정을 transitional이라고 보통 표현합니다. Transitional. 예, 전이 경로상에 있다면 steady state, 새로운 steady state 여기입니다. 자, 여기로부터 더 멀리 떨어져 있으면 멀리 떨어져 있을수록 K의 증가율이 더 높겠죠. 예, 그래서 K의 증가율이 높다면 자, Y의 증가율도 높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통해서 이제 이런 사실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고, 자, 두 번째 또 하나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지금 설명드리는 것도 우리가 나중에 예, 다시 보기 때문에 뭐 따로 그렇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은 자, 투자율이 상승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갬마 1에서 갬마 2로 투자율이 상승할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 여기서 지금 봤는데 지금 시나리오를 그렇게 만들지 않고 어떻게 만들고 싶냐면 두 개의 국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국가의 투자율은 갬마 1이고요. 이게 country 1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자, 여기가 country 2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 Country 1과 country 2의 차이는 투자율의 차이밖에 없습니다. 자, 무슨 뜻이냐면 country 1과 country 2가 모두 똑같은 생산함수를 가지고 있고요. 예, 그리고 감가상각률도 동일합니다. 유일한 차이는 뭐냐면 country 1과 country 2가 투자율이 서로 다릅니다. 그래서 country 1의 투자율이 갬마 1으로 조금 더 낮고 country 2의 투자율이 갬마 2로 조금 더 높다면, 자, 그렇다면 country 1의 steady state는 여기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country 2의 steady state는 바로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투자율이 다른 두 국가가 모두 다 steady state에 있다면 어떤 국가의 자본 stock이 더 많을까요? 당연히 투자율이 높은 국가의 steady state 자본 stock이 더 많습니다. 이 부분도 다음에 나오는데요. 그림을 통해서 한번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투자율이 다른 조건이 모두 동일할 때, 모두 같을 때 투자율이 높은 국가의 정상 상태 자본 stock K2겠죠. 자본 stock이 더 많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래서 자본 stock이 더 많다면 당연히 1인당 GDP도 더 높겠죠. 그래서 1인당 GDP도 더 높습니다. 다른 조건이 모두 같다면 투자율이 높은 국가 country 2의 정상 상태 자본 stock K2 star가 K1 star보다 더 크고요. 당연히. 그래서 자본 stock이 더 많으면 우리가 생산함수가 동일하다고 가정했기 때문에 투자율이 높은 country 2의 GDP도 1인당 GDP도 더 높다. 이렇게 이제 이 그림을 이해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country 1에서 투자율이 상승하는 경우를 이제 country 1과 country 2 투자율이 서로 다른 두 개의 국가의 소득 수준의 차이를 보는 것으로도 이 그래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한 국가 내에서 감가상각률이 변하는 경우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감가상각률을 델타라고 표현을 했고요. 감가상각률 곡선이 최초의 델타 1의 K와 같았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국가의 감가상각률이 상승한다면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 최초의 감가상각률이 상승하기 전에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economy는 steady state에 있었다. 그러니까 이 점에 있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다른 것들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1인당 자본 stock은 K1 star 수준에서 계속 머물러 있었을 것이고 이때의 GDP는 Y1 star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GDP를 찾으실 때는 반드시 자본 stock과 생산함수를 통해서 이렇게 찾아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가셔야겠죠. 자, 이런 상황에서 만일 이 국가의 감가상각률이 델타 1에서 델타 2로 상승한다면, 그래서 감가상각률 곡선이 이렇게 이쪽으로 이동한다면 어떻게 될까? 감가상각률이 상승하는 경우를 우리가 어떤 경우에 생각해 볼 수 있냐면요. 대표적으로 국가 내에 내전이 발생하는 경우, 내전이라든가 혹은 뭐 소요 사태, 우리가 뭐 흔히 이제 시리아라든가 혹은 아프리카 일부 국가에서 이런 사건들이, 일련의 사건들이 나타난다는 소식을 가끔 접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유크레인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벌어졌었습니다. 내전 혹은 뭐 소요 사태 이런 것들이 발생하게 되면 그 국가의 감가상각률이 높아졌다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죠. 뭐 국가 내 주요 시설들이 파괴될 것이고 뭐 심지어는 이제 공장들이 파괴되기도 하고 소요 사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새로운 steady state를 우리가 찾을 수 있는데요. 새로운 steady state는 투자 곡선은 변하지 않았으니까 이 투자 곡선과 새로운 감가상각 곡선 이 둘이 만나는 새로운 점, 여기가 바로 새로운 steady state이 됩니다. 여기가 new steady state이 되겠죠.